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만약 은성교회 성도님들이 원하신다면 무엇을 못하겠습니까? 좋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렵지만요.
네, 이번에는 특별하게 우동훈 목사님께서 선택해 보실까요? 김 집사님 눈을 가려주세요. 방송실 숫자판 띄워주세요. 방송실은 우동훈 목사님이 선택한 숫자를 보여주세요. 성도님들 다 보셨죠? 보셨죠? 기억해주세요. 이제 꺼주시고요. 김 집사님 눈을 풀어주세요.
저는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어떤 숫자가 선택된지 모르고 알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길을 좀 더 넣을까 하는데 아까 넣은 기가 조금은 남아있습니다. 그 기운을 갖고 다시 막 곧 시작해 보겠습니다. 숫자판을 띄워주시죠. 당연히 첫 숫자판이기 때문에 숫자가 있겠죠? 맞습니까?
네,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마 열렬히 호응을 보이신 분에게도 아마 선물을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모든 게 술술 풀린다고 하죠. 다음 숫자판 2로 시작하는 이 숫자판에는 선택한 숫자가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다음 4로 시작하는 이 숫자판은 어떨까요?
없습니다.
없어요?
네, 없습니다.
얼른 하나라도 덜어서 주머니 그냥 던지겠습니다. 아, 친하다. 그 다음 8로 시작하는 숫자판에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아이고, 가벼워집니다. 다음 16으로 시작하는 숫자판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다음 31호 시작하는 이 숫자판은 어떠합니까?
있습니다.
아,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4개의 숫자판에 선택한 숫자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머리가 하얘집니다. 전혀 이게, 아, 이건 기가 다 떨어진 것 같습니다. 다시 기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늘과 땅의 기운은 모여라! 구하면 구할 것이요, 찾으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 야! 51!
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42, 42,
42, 42, 팍팍팍, 42, 42, 팍팍팍, 42, 42,
42, 42,
네, 은성교회가 낳은 세계적 대수학자 김선영 목사님께 다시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팍팍팍. 감사합니다. 우리 은성교회 최고, 우리 성도님들 최고, 우리 목사님들 최고, 메리 크리스마스!
약속대로.